자, 윤혜인이 얘기했듯이 그냥 두 개씩 묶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했듯이 두 개씩 묶어서 합차로 처리해야 돼요 라는 게 생각이 안 나면 절대 계산은 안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를 합차로 묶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하나만 봅시다. 백 마이너스 구십구 곱하기 백 플러스 구십구인데 재밌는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게 일이 되는 게요. 그러면 어? 요거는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 그럼 구십팔 제곱에 빼기 구십칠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 구십팔 마이너스 구십칠, 구십팔 더하기 구십칠 되니까 얘가 얼마냐면 일이요. 그럼 이제 얘를 이렇게 지금 표현했으니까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는, 자, 얘는 일은 곱하나 마는 거지 지금 이제 켜졌냐 이거?
켜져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자, 뭐하고 뭐하냐면 백 플러스 구십구 합차로 바꿔서 정리하는 게 백 플러스 구십구가 나옵니다. 두 번째 얼마 나와? 구십팔, 구십칠. 자, 이렇게 이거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못 푼다고. 알겠어요? 그럼 일에서 백까지 쭉 더하는 거지 지금 이제. 그러면 n 시그마 k 공식 들어와서 이분의 백, 백일 이렇게 풉니다. 집에서 천사백팔십칠 번은 이건 되게 많이 알려져 있는 건데 알겠습니까? 팔십칠 번은 세제곱이잖아. 그 전개하면 조금 더 머리 써야 되니까 알겠습니까? 그와 같이 묶어가지고 두 문제를 거의 머릿속에 딱 집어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면 이거 하나 해줬으니까 밑에 있는 거는 집에 가서 하십시오. 물어보면 질문하고. 음.